동대구 보르네오가 대림 가구 백화점으로 더 넓어졌습니다. 동대구 보르네오에선 피카소 골드, 하이그로시를,
대림종합 가구에선 다양한 사무용 가구, 에이스 침대, 바로크 가구를.
와! 명품들이 동대구 보르네오에 다 모여있네. 진실이는 동대구 보르네오에 반했다고요.
동대구 보르네오 구오이 일오일오.
여기 태왕의 새로운 모습이 있습니다. 섬유 역사 이십 년 정성. 그 깊고도 깊은 정성이 이제 태왕주택으로 이어집니다. 더 큰 정성으로, 더 큰 믿음으로 태왕이 더 좋은 집을 짓습니다.
태왕주택.
좋은 집은 정성입니다.
와, 보르네오가 여기도 있네.
한성가구의 보르네오잖아. 이건 격조 있는 피카소 골드, 이건 낭만적인 피카소 소냐, 또 요건 화사한 샤프론. 보르네오는 한성가구 일, 이 층이에요. <laughs> 어때요? 보르네오에 오길 참 잘했죠?
자기가 최고야.
그걸 이제 알았어요? <laughs> 가구는 여자예요. <laughs>
삼덕동 한성가구 보르네오.
좋은 방송, 밝은 사회, 엠비씨 문화방송.
이게 뭐야?
말하는 학습 컴퓨터 한글컴.
카드를 넣으세요. 어?
<laughs> 국어, 산수, 음악까지 공부할 수 있는 한글컴이에요. 에이, 아빠! 말하는 컴퓨터 한글컴.
영실업.
공부에 재미 붙이는 데는 한글컴이죠.
우주의 천사 빛돌이 우주카. 우주의 평화는 우리가 지킨다. 백화점이나 완구점에서 구입하십시오. 빛돌이 우주카. 자매품 빛돌이 우주선.
높이 오르는 갈매기가 먼 곳을 볼 수 있는 것처럼 어린이의 꿈이 마음껏 자랄 수 있도록 사랑과 용기를 가르쳐 주십시오. 꿈을 키우는 아동복 이솝.
가스 활명수 여보, 과식 소화불량에 부채표 가스 활명수 큐.
더 주세요.
동화약품.
자연 속에 맛이 있습니다. 그 속에 감추어진 순수한 맛. 바로 우리의 맛입니다. 강치미는 우리의 맛을 살리는 고급 양념입니다.
강치미.
영비천. 우리 농가에서 재배한 양질의 영지로만 만듭니다. 방부제가 없습니다. 영지버섯 드링크 영비천.
확인하세요.
영비천.
알로에 비쌀 이유.
마리가 달라진 학교 공부를 도와줍니다.
아르마리로 깊이 있게 공부하세요.
눈높이 교육 대교.
언제나 아침 세모아. 난 이 아침과 함께 있어요. 세모아. 패션 화장품 한불. 세모아?
롯데백화점이 새로워졌습니다. 품격 있는 상품이 더욱 많아졌고 세련된 매장과 여성 전용 주차장까지 한 차원 높은 정성으로 고객 여러분을 모시겠습니다.
롯데백화점.
제일제당에서 또 괜찮은 세제가 나왔네요.
컴팩트.
자, 하얗게 빨아주고 음, 은은하게 남겨주고.
컴팩트.
컴팩트로 <laughs> 바꿔보세요.
하나씩 바꿔보세요.
원목 가구 파인.
가구도 오, 육 년 되면 싫증나잖아요. 그래서 전 화인으로 바꿔봤어요.
나뭇결 그대로 파인.
작은 것부터 바꿔보세요.
응? 좋은 원목 가구 파인.
난 바꾸지 마.
분위기요? 화인하우스잖아요. <laughs>
여보 여보, 관상도 편한데 그러니까 찡그리지 말라고.
머리가 아프니까 그렇죠.
아, 개보린.
두통, 치통, 생리통에 개보린.
어때 어때? 겉봐. 미인이 따로 없잖아.
네, 두통엔 잘 들어요.
삼진제약 개보린.
삼진제약.
우리 앤 혼자서 쉬해요.
나 여기 있어요.
새로 나온 배변 연습용 팬티 하기스 풀업스.
팬티처럼 입었다 벗었다 새지도 않아요.
엄마!
배변 연습용 팬티 풀업스. 그레이드 코쿤. 어?
엄마 이게 뭐야?
실내 공기 청양제 그레이드 코쿤.
깜찍하게 생겼는데?
자, 이걸로 해주세요.
선물 포장해드릴까요?
네, 예쁘게 포장해주세요.
어? 아니 여보.
겨울거리엔 흰 눈이 내리고 마음에는 행복이 쌓입니다.
동아백화점 동아쇼핑.